안녕하세요. 여의도 업다 이십삼 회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요 집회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첫 집회를 시작한 이후 무려 이십이 년이 지나서 천 회를 넘겼다고 합니다. 아마 지난, 어, 며칠 있으면 팔월 십사일인데요. 팔월 십사일이면 천팔십삼 회를 넘어간다고 합니다. 이 천 회를 넘기는 동안 수요 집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위안부 할머니들, 우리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의 한 맺힌 수요 집회 현장, 그 현장으로 다녀왔습니다. 우리 그 수요 집회 얘기하면서 우리 저번에 수요 집회 다녀왔었잖아요.
네네.
예, 봉변이랑 저랑 둘이 같이 갔다 왔는데요. 그때 갔다 오시면서 어떤 생각 하셨어요?
글쎄, 뭐, 저는 그렇게 오랜, 뭐, 하시, 할머님들께서 거기서 일본 대사관 앞에서 하시는 거를 보면서 알고는 있었지만 직접 한번 가본 적은 처음이었는데, 뭐, 저희 딸이 조금 더 크면 아직은 이 그 할머님들의 그 개념을 설명하기엔 조금 아이가 이해하기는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서 조금 더 지나고 난 다음에 어떤 아이의 역사 교육을 위해서라도 한번 꼭 같이 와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네. 알고는 있었지만, 예. 음. 음. 음.
굉장히 저는 많은 걸 깨달은 수-, 자, 자리였었고요.
음.
음, 독특하게도 그 일본 대사관 커튼이 다 내려져 있었던 게 저는 좀 인상적이었어요.
항상 커튼은 내려져 있죠.
그러니까 안 보려나 봐.
일본은 항상 귀를 막고 잘 듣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 주관 단체를 매주 바꿔 하면서 천팔십삼 회를 넘어섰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천 회를 넘으리라는 생각을 못했을 거고요. 아, 아마 백 회, 이백 회, 천 회 넘으면 뭔가가 되어 있겠지 하는데 글쎄요, 어떤 것이 많이 변해 있었을까요? 우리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을 보는 시각, 국내 시각이 많이, 조금은, 많이는 아니고요, 조금은 달라진 것 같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에 대해서 오늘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명칭부터 좀 우리가, 사실은 우리가 무심코 하는 명칭이 할머니들한테는, 어, 또 굉장한 상처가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렇죠. 상처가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명칭부터 좀 정리를 해주실래요?
뭐 한번 여쭤볼까요? 이경수 씨는 그 수요 집회를 하시는 할머님들을 지칭하는 단어가 몇 가지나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음.
알고 계시는 거 그냥 쭉쭉 한번 얘기해 보시죠.
음.
일단은 종군 위안부라는 말이 제일 먼저 있었고요.
예.
과거에 정신대라는 단어도
그렇죠.
음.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 그 정도가 있지 않나요?
네.
음.
그래서 크게 이제 그 수요 집회를 하시는 그 할머님들을 지칭하는 표현이 한 네 가지 정도가 됩니다.
음. 네 가지나 돼요?
예, 네 가지나 됩니다.
아, 예, 바르게 알고 잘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죠. 그러니까 네 가지의 그 내포된 의미라든지 어떤 건 잘못된 것이고 어떤 건 좋은 것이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음.
어, 우리나라 정부의 공식적인 그 명칭은 그 외교문서라든지 이런 쪽에서 관계 법령에서 지칭하는 명칭은 정확한 표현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가 공식 명칭이시군요.
예, 공식 명칭이에요. 그 할머님들을 지칭을 하는 공식 명칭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일본군 위안부라는 표현은 시민단체에서 그 일, 통상적으로 사용을 하는 말이 되는 거고요.
음. 음.
그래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또는 일본군 위안부가 굉장히 저 우리가 정확한 표현이 맞습니다.
네. 좀 정확한 표현, 음, 표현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뭐 여러분들께서 혹시 익숙하게 듣고 계시는 게 종군 위안부라는 표현이 있어요.
네.
근데 저도 사실 종군 위안부라는 표현이 정확한 표현이 아니었는가라는 오해를 하고 있었는데, 이 종군 위안부라는 표현은 일본 정부의 공식 명칭입니다.
네. 음. 음.
굉장히 좀 의미가 달라요. 우리나라 정부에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라고 해서 가해자와 피해자를
종군 위안부 피해.
네.
정확하게 지칭을 하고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종군 위안부라는 표현을 써서 이 종군 위안부라는 것이 이제 나온 건 뭐냐면 자발적 참여를 내포하고 있어요.
아, 종군이다.
음, 자발적으로 이제 군대를 따라다니면서, 예.
그렇죠. 자발적으로 일, 그 일제 강점기에 이제 일본군 위안소를 사용, 그 징집이 연행이 되었던 이분들이 백 퍼센트 강제적인 것은 아니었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음. 음.
음,
일본군 위안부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고 자기네들 편의에 맞춰서 종군 위안부라고 아주 꼼수를 부리는 표현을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강제적인 위안부는 없었다라는 그런 표현이
음,
예, 그래서 또 하나가 이제 아까 얘기하셨듯이 정신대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되겠군요. 정신대.
네.
정신대라는 부분들은 뭐 사전적 의미로 따지면 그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 이 머리에 있는 마인드가 아니고 솔신에서 그 앞장서다, 솔선수범에서 앞장서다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래서 그 내표적인 의미도 또 사전적인 의미로는 성적인 그 행위가 아닌 일반적인 노동의 행위까지 포함을 하고 있고, 남성과 여성을 다 통칭해서
음, 아우르는 말.
음.
아우르는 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공출의 다른, 다른 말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보통 이제 정신대라는 표현이 남성에게는 안 쓰는 표현이었으니까, 예.
공출의 다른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음. 이제 사전적 의미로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말 중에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와 일본군 위안부는 저희 그 우리나라 국민들이 사용을 해서 정확한 표현을 하는, 국제사회에서 알려야 되는 표현인 거고, 종군 위안부라든지 또는 정신대라는 표현은 사용해서는 안 되는 표현입니다.
안 되는 표현이네요.
음, 예.
예, 잘 들었습니다.
예, 할머니들한테 명칭을 사용할 때도요, 상처받으시지 않도록 정확한 명칭을 쓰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그 종군 위안부라는 말에서 알고, 아, 표현이 내포되어 있듯이 일본은 계속해서 자발적인 위안부는 없었다라는 그런 주장을 계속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러면서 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에 대한 그 일본군의 입장이 어쩔 때는 사과를 했다가 어쩔 때는 사과를 부정했다가 앞뒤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런 위안부 할머니들을 보는 글쎄 뭐 일지라, 그 역사 일지라 그럴까요? 한번 쭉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 기록을, 예, 기록,
뭐 수요 집회 뭐 시작부터 시작해갖고요. 네.
네.
그 일단 맨 처음 시작의 발단은 이제 언론에서 보자면 구십일 년에 김학순 할머니께서 이제 첫 위안부 증언을 기자회견을 하시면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음. 예, 김학순 할머니가 처음으로 내가 위안부 할머니다로 커밍아웃을 하셨죠.
처음으로, 예, 그쵸. 그 이후로 이제 삼 개월 뒤쯤에 김학순 할머니와 비롯해서 이제 피해자 세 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세 분께서는 일본 정부를 제소하게 되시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재판이 진행되면서 그 다음에부터 수요 집회가 열리게 되죠.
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처음에 일본은 이 제소를 받아들이고 이제 수요 집회가 시작함에 따라서 그 다음 연도에 그 우리 고도, 고노의 관방장관 담화 발표 있죠.
음.
고노 담화라고, 고노 담화라고 부르는 그런 담화를 통해서 이제 사죄의 뜻을 전하게 됩니다.
예. 네.
그리고 또 바로 그 다음에는 무라야마 총리가 같은 뜻을 표하고요.
음.
근데 이제 이때부터 이제 또 갑자기 일본에서 문제가 생기는 게 이천칠 년이니까 약 한, 예,
십삼 년 정도 지난 후죠.
예, 십 년 정도에서 아베 총리가 처음 집권했을 때, 예.
십삼 년 정도 지났을 때, 그렇죠. 일 차 아베 내각의 아베 총리가 위안부를 강제로 동원한 증거가 없다면서 갑자기 뒤집죠.
예, 고노담화를 부정하죠.
그렇죠.
예.
고노담화를 부정하고요. 그런 다음에 또 이천십이 년, 오 년 뒤에는 하시모토 도루 오사카 시장이 위안부를 강제로 연행한 증거가 없다.
네.
증거를 대라 라고 하면서 다른 말들을 계속 바꾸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결정적으로는 아베 총리가 이천십이 년도에 다시 결정적으로 한 말은 고노 담화와 무라야마 담화를 수정한 아베 담화를 내겠다라고까지 급격한 이제 의견을 보이죠.
음.
현재 이 상황까지 와 있은 상황에서 이제 각국 세계 여론들이 굉장히 안 좋아지면서 이제 한국을 지지하는 그 위안부 할머니들에게 도움이 되는 글렌데일, 글린데일시 소녀상까지 생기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지지를 받는 상황까지 왔고요.
음. 예, 그 일본의 그 고노 담화는 그, 그 일본군에 의한 그 강제적인 그 위안부 존재를 인정하고 그에 대한 배상 책임을 인정한 고노 담화인데요. 일본의 아베 총리가 어, 지난 뭐 참의원 선거에서도 승리하고 그랬습니다만 선거에 승리하면서 계속해서 우경화 경향이 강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우경화, 강해진 우경화 경향과 함께 고노야마를 수정하는 듯한, 고노야마를 부정하는 듯한 그런 발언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예.
이거에 대한 국제적인 여론도 좀 살펴보시죠.
일단 그 고노 담화, 일본의 어떤 그 위안부 문제 또는 전범에 대한 문제를 그 인정을 한 담화가 한 세 번 정도가 좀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어요.
예. 음.
고노, 뭐 무라야마부터 그렇죠.
네, 고노담화, 무라야마 담화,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저희가 이 사람들의 그 담화가 충분하진 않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충, 당연히 충분하지 않죠.
고노담화는 정말로 최소한의 사죄를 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고노담화가 인정이 되고 중요한 사과를 갖고 있는 거는 일본군 위안부의 강제성을 부분적이나마, 전폭적으로 전면적으로 인정한 것은 아니고 부분적이나마 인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그거에 저희가 만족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베 총리의 내각 쪽에서는 그 최소한의 그 인정 사실마저도 부정하려고 하는 부분인 거고요.
음.
이것에 대해서 세계 여론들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음.
그 힐러리 클린턴 장관, 그 미국 국민, 국무장관 시절에서도 일본군 위안부 명칭 자체도 일본군 성노예로 표현하라고 그래서 굉장히 그렇죠.
네, 섹스 slaves라 그래가지고 직접적인 표현.
Enforced sex slave예요.
예.
Enforced 강제적으로 강제적인 일본군 성노예라는 표현이 적합하다라고 해서 일본군 위안부 이 역사인식에 대한 그 일본의 시각들 자체를 좀 바로잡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셨고, 그 다음에 또 그 프랑스의 그 올랑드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 가해 당사자인 일본 그 의회에서 발언을 했었어요.
음. 네.
뭐 프랑스에서 그냥 자기네들 언론 갖다 놓고 한 게 아니고 일본 국회의원들 앞에서 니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과거와 단절해야 된다. 잘못된 과거와 단절해야 된다고 올랑드 미국 그 프랑스 대통령은 일본 의회에서까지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게 웃긴 게 일본의 그 무라야마 담화가 나오고 난 다음에 국제사회에서 뭐라고 한마디를 합니다. 미 의회에서도 하원 본의회에서도 일본 정부에다가 위안부 문제 책임을 인정을 하고 공식 사과나 결의를 채택을 해요. 그 다음에 또 아베가 엉뚱한 소리를 하죠. 그 말씀하신 대로 강제성은 없었다.
네. 강제성은 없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 이후에 또다시 여러 가지 그 미국 정부 고위 관계자가 고노담화 수정하면 미국 정부 차원에서 대응한다고 통보를 합니다.
예.
이게 이천십삼 년 일월 육일이에요.
네.
그 이후에 또다시 또, 아, 후퇴를 하죠. 아베는, 아, 뭐, 뭐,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발 물러나고, 잘못, 그런 생각은, 담화를 수정할 생각은 없었다라고 드러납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미, 일본과 같은 경우는 잠잠해질 것 같으면, 어, 우리의 생각은 원래 그게 아니거든.
음.
고노담화, 이거 잘못된 거야 라고 얘기했다가, 밖에서 미국이나 일본이나, 뭐, 미국이나 프랑스나 중국이나 또 이해 당사자인 우리나라 쪽에서, 그거 아니잖아! 라고 말해 손가락질하면, 어, 그런가 봐, 미안해. 우리 잘못해. 그거 그런 뜻 아니었거든. 이렇게 한 발짝 물러났다가 또 여론이 잠잠해지면 뜬금없이 또 뭐 하시모토 뭐 이상한 사람이 뭐 이상한 사람들이 계속 나와서 아, 강제성 증거돼. 아, 이런 식으로 나오고 또 증거 있잖아 이러면 아, 내가 잘못 알았어. 미안해. 이러고 싹 빠지는 이 치고 빠지기 전략이 굉장히 아주 교묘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일본 지금 망언의 그 뭐랄까 그럴까 오르내림이라고 해야 되나요? 고조가 그렇게 이루, 고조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예, 이렇게 이제 일본의 우경화에 따라서 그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을 보는 시각이 이제 조금씩 변화하고 있고요. 아, 아무튼 기회를 호시탐탐 노려서 기회만 있으면 <laughs> 책임을 부정하려는 듯한, 그다음 역사적 사실을 갖다 덮으려는 듯한 그런 뉘앙스를 계속 풍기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그 어떤 우리의 글쎄 노력이라 그럴까요? 그동안 우리는 무엇을 해왔는지 한번 좀, 좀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어, 구십이 년 일월 팔일 수요 집회를 처음으로 시작을 해서, 어, 구십일 년 팔월 십사일인가요? 김학선 할머니가 처음으로 커밍아웃을 했고요. 구십이 년도 그 다음 해 일월부터 수요 집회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기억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 왔어요.
저희가 그때 예.
그 수요 집회 그 가서 정신대 대책협의회 분이신가 그분들 말씀을 들으니까 지-, 계속적으로 국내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해외적으로도 연, 해외 시민단체라든지 위안부 관련한 그 각국의 정부와 의회 쪽으로 지속적인 네트워킹을 가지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정말, 예. 음. 네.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하나의 성과로서 요번에 그 캘리포니아주 근처에 글렌데일시에 아까 그 소녀, 평화의 소녀상, 예, 그 일본 대사관 앞에 수요 집회가 대, 어, 매년 개, 매, 매주 개최되는 곳과 있는 똑같은 소녀상이죠.
네.
그래서 일본에 의한 군사 침략과 일본의 인권 유린 또 그 를 상징하는 그런 것으로서 그 일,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지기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그 외에도 또 뭐 계속 성금을 모아서 그 전쟁과 인권 박물관도 만들고 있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뭐 그 건립하기 위해서 일본 그때 갔다 왔을 때는 저희가 갔다 왔을 때는 일본 그 기독교 그 시민단체 연합에서도 그 성금을 전달을 하기도 했던 모습을 보면서 김복동 할머니께서 이렇게 안, 안으시면서 이제 감사해 하시는, 그때 저도 일본 사람들이 또에서도 그 양심적인 세력도 있구나.
음. 네. 네. 예.
그리고 똑같은 역사 인식, 제대로 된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같이 움직이고 있구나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꼈던 이기도 했습니다.
아, 그럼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 그래가지고요. 우리 그 애니메이션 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도 일본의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는 일본군의 사죄가 필요하다라는 시각을 분명하게, 예.
네. 네. 예, 분명히 역사를 왜곡하지 말고 받아들이라는 식의 발언을 해서 유명해졌었죠.
일본에도 이렇게 위안부를 위-, 지지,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을 지지하기 위한 사이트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일본에도 양심적인 세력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전 세계와 같이 해서 엔지오 단체를 해가지고 여러 가지 노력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요. 저희 그 이번에 그 위안부 할머니, 위안, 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위한 대책을 보면서 우리가 일본에 대한 시각은 좀 이렇게 한번 흥분하고 한번 가라앉고 이런 이렇게 뭐 분노하고 화내고 이런 시각이 아니라 끊임없이 기록하고 그러면서 기억하면서 이 역사적 사실을 그 전 세계에 좀 연대해서 알려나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제 할머니분들은 그 쉰두 분이 남아 계시고요.
저, 전국에요?
서울에 전국에 쉰두 분이 남아 계시고 서울에서는 열일곱 분이 살아 계십니다.
예, 전 쉰두 분. 예. 아,
한국 정부에 등록되어 있는 공식 위안부 피해자 등록 명수는 이백삼십사 명으로 되어 있고요.
네, 돌 합쳤죠.
아.
네, 그분들 중에서도 이제 현재 생존해 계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쉬운 분이 조금 넘는
이제 다 합치고. 네.
근데 이제 그 처음 커밍아웃 하셨던 김학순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지만 매주 이제 수요 집회에 나와서 한 시간 동안 지키고 계신 김복동 할머니 같은 경우도 연세가 팔십육 세세요.
남아 계시고요.
그리고 할머니들께서 다들 뭐 연세가 팔십이 넘으십니다.
아, 그래도 뭐, 그 등장하시고 할 때 보니까 좀 본인 거동도 좀 많이 불편하시고 뭐 부축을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그, 어, 거동도 불편하시고, 예. 음.
그래서 굉장히 안타까웠어요, 저도.
근데 저도, 예, 저도 지난 유월 십이일 날 그 수요 집회 가서 느낀 건데, 이제 주최는 정신대에서 주최를 하긴 하긴, 어, 정대협인가요?
건강이라도 좀 하셔야 되는데.
정대협에서 주최를 하지, 하긴 하지만 주관단체가 매주 돌아가면서 바뀌더라고요.
예.
근데 주관단체 중에서 이제 학생들도 와서 그 피켓을 만들고 와가지고 이제 와서 그 정신대 그 이 위안부 할머니 문제에 관해서 이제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하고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끊임없이 기록하고 기억하면서 하면서 이 역사적 진실을 좀 외부하고 계속 알려 나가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또 마침 그 할머니, 김학순 할머니가 처음 커밍아웃을 한 팔월 십사일을 기려서, 어, 제십이 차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아시아 연대회의라는 게 있답니다.
아, 그래요?
예, 여기에서 팔월 십사일을 일본 침략 Memorial Day로 정했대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어, 기록하고 기억하고 또 외국과 연대하는 이런 노력이 굉장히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 봅니다.
그냥 무엇이든지 그 일관되게 진행을 한다라는 부분들이 중요하죠. 처음에는 굉장히 뭐 수요 집회도 처음 시작할 때 그게 이렇게 천회를 넘기라고 생각을 못했죠.
음. 천해를 넘기리라고.
물론 그 이전에 모든 것들이 마무리가 됐어야만 합니다. 이걸 이십 년간 끌어왔다라는 것 자체도 정말 창피한 일인데, 그렇지만 그래도 안 바뀌는 거라도 계란으로 바로 치라도 일관되게 그분들께서는 힘들게라도 명맥을 이어오셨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소소한 결과물이라도 일본의 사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라도 받아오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말씀하신 것처럼 지속적이고 일관된 노력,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처음에 수요 집회가 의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지만 굉장히 전략적인 접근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일본 문제에 관해서는 이런 식의 전략적인 지속적인 접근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즉흥적이고 감정적인 대응은 이제 자제해야죠.
그 경수 씨는 요번에 위안부 할머니들 보면서 어떤 생각했어요?
그 지금 위안부 할머니들이 수요 집회를 하신 게 거의 이십이 년 정도 되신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구십이 년에 처음 했으니까 이십이 년.
천 일주일에 한 번씩 천 회를 넘기셨으니까.
예, 예, 예,
근데 이게 생각을 잠깐 생각해봐도 이 천 회라는 게 이십 년 동안이면은 제가 살아온 날의 <laughs>
예. 삼분의
<laughs>
삼분의 이가
일.
그렇죠.
넘는 시기인데,
근데 그 중에서 한 번도 안 가보셨죠, 그죠?
예.
예, 못 갈, 못 갔죠?
저는 한 번 갔습니다.
아,
네.
한 번 갔.
<laughs> 예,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는 세상에 생각해볼수록 더 크게 느껴져요.
저희도 한 번만.
그리고 그렇죠.
얼마나 한이 맺히셨겠어요.
그리고 그분들이 하시는 일이 무언가 바로바로 답변이 돌아오거나 반응을 보이는 게 아니라 묵묵부답인 사람한테 이십 년 동안 무언의 항의를 하고 계신 거잖아요.
예. 음. 네, 결란의 박이치를 해서 좀 바위에 결란 흔적을 조금 남기신 상태가 된 거죠.
비폭력으로. 예. 예. 그렇게 한 방울씩 떨어지는 물이 바위를 뚫듯이 이분들의 노력이 이제 곧 또 결실을 바라셔서 꼭 이제 가시기 전에 원하시는 결실이 꼭 있으셨으면 바랍니다.
음.
그분들이 원하는 건 금전적인 배상이 아닌 거예요.
그쵸.
진심 어린 사과겠죠.
예, 진심 어린 사과죠.
예.
그런데 때 되면 뭐 이 년마다 한 번씩 그 사과한 거가 잘못했다, 뭐 또 엉뚱한 소리 하는 그 아베라는 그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들 보면은 그 뉴스 보면 진짜 테, 텔레비전 부수고 싶으실 거예요. 얼마나 답답한 일이겠습니까, 그게.
그, 그래도 이제 일본에도 좀 양심적인 세력이 있으니까 좀 일본의 역사를 기억하자는 뭐 양심적인 세력도 있으니까 아베 총리의 우경화가 좀 굉장히 위험스러운 수준이긴 하지만 일본의 양심적인 세력도 있다라는 사실을 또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의 일본 정부에 대한 대응을 보면서 어떤 것이 정말 필요한 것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단순히 감정적인 그 반일보다는 전략적인 극일이 필요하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록하고 기억하면서 전략적으로 연대하고 그러면서 지속적으로 전개해 나가는 그런 노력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단 하루라도 빨리 일본으로부터 사죄와 배상받고 단 한 달이라도 마음 편히 살다 돌아가고 싶, 돌아가시고 싶다는 우리 김복동 할머니의 소원은 언제쯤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여의도 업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On the upright.
So frustrated.
이슈 up, 이슈 다운. 시사정치 팟캐스트 여의도 업다. 트위터 골뱅이 업다 이천십이가 여러분의 다양한 멘션을 기다립니다. 골뱅이 유피디에이 이천십이. 여의도 없다의 트위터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열려 있습니다.